안녕하세요. 아주의대 산부인과 김미란 교수입니다. 지금부터 2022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소개 및 활용에 대한 말씀을 올릴 건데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은 태아심박동 모니터링 데이터 사업입니다. 순서는 이와 같은 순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소개입니다. 우리 사업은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태아 심박동 모니터링 데이터를 가지고 국내 데이터를 수집하여 인공지능 학습 모델을 만드는 사업입니다. 이 데이터를 모으기 위해서 우리는 전국에 있는 10개 기관, 14개 병원에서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컨소시엄 구성은 아주대학교 의료원이 프로젝트 총괄을 하며 그 외에 많은 병원과 기업에서 참여를 하셨습니다. 원천 데이터를 소개하겠습니다. 원천 데이터는 임상 데이터와 이미지 데이터를 모두 수집을 했습니다. 모든 정보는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이루어졌으며 원천 데이터 항목에는 산모 원천 데이터뿐만이 아니라 신생아의 원천 데이터도 모두 모았고, 이러한 모든 데이터들을 24,000개의 JSON 학습용 데이터 형태로 구축을 하였습니다. 이 데이터들은 전문가의 자문을 거쳐 보건의료 데이터 활용 가이드라인에 적절하게 가명 처리를 하였다고 판단을 받았습니다. 임상 데이터 수집 항목입니다. 산모 임상 데이터, 이렇게 구체적이고 정확한 데이터들을 모두 구했습니다. 신생아 임상 데이터 또한 매우 정확하게 모든 데이터를 메타데이터 형태로 수집하였습니다. 다음은 저작 도구 활용 방법입니다. 아시다시피 태아 심박동 모니터링 데이터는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거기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이러한 원천 이미지 데이터를 모두 모은 다음에 이것을 저작 도구를 활용하여 이 안에 있는 공백과 어떤 노이즈들을 다 제거한 후에 이것을 판독을 해야 되니까 한 번에 판독하기보다는 분절화해서 판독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여 판단하여 5분 간격으로 데이터를 이미지 분할한 후에 이 모든 그래프를 수치화하여 좌표값으로 얻었습니다. 이렇게 정제된 데이터를 저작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정제된 데이터들은 정제 도구에 입력된 원천 데이터 형태는 이렇게 그래프의 형태로 나타나며, 이러한 이미지를 불러온 후에 이미지 내에 있는 태아 심박동 데이터, fetal heart rate monitoring 데이터를 드래그하여 최대 최소 범위와 측정 시간을 측정하였고, 마찬가지로 태아 심박동 모니터링 판독에 있어서 태아 심박동뿐만 아니라 자궁 수축의 정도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자궁 수축을 기록하는 tocogram의 구간도 이렇게 드래그하여 선택하여 모든 구간을 표기하였습니다.
이렇게 표기된 그래프입니다. 이러한 이미지 데이터를 수치화하였습니다. 그래프 분할 작업이 이루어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모든 수치화도 분할화하였습니다. 이렇게 원천 데이터가 모두 정제가 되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저작을 해야 되죠. 그 가공 판정하는 단계로 들어가는데, 그 가공 판정하는 단계는 물론 엑셀을 이용해서 할 수도 있으나 그렇게 되면 오류 검수하는 것도 어렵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사업에서는 웹 기반의 저작 도구를 활용하였습니다. 이렇게 한 통합관리 시스템을 통하여 원천 임상 데이터와 이미지 데이터가 모두 이쪽에 업로드되고, 이런 것들은 가공, 검사뿐만 아니라 진척률 관리하는 데도 매우 도움이 되었습니다. 실제 화면입니다. 웹 기반 저작 도구에 있어서 부모와 태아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정제, 가공, 검수 단계를 거치는 이러한 웹 기반의 통합관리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원천 데이터를 수집하여 부모의 모든 임상 데이터를 CSV 형태로 업로드하였습니다. 이렇게 수집된 원천 데이터의 부모 CSV의 정보는 1차 검토를 통하여 이것이 오류가 있다고 판단되면 수정을 통해서 다시 수정을 돌려보냈고, 그렇게 해서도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된 데이터는 모두 삭제하였습니다. 데이터 정제의 과정에 있어서는 1차 검토를 통해서 오류가 발견된 데이터는 수정 혹은 수정이 복구되지 않으면 삭제하였습니다. 오류 데이터 확인하는 웹 기반 방법입니다. 다음은 데이터 가공입니다. 사실 이 과정이 굉장히 저희에게 숙제였는데요. 다행히 우리가 개발한 통합관리 시스템으로 모든 것을 비교적 쉽고 빠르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실제 전문의들이 판독하는 화면입니다. 정제된 데이터들은 5분 간격으로 모두 분절화되어 이 5분 간격으로 모든 데이터들을 정상, 비정상, baseline, acceleration, deceleration 등의 모든 것을 다 체크하도록 개발하였습니다. 전문의가 판독한 데이터들을 실제로 이렇게 메타데이터와 같이 판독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전문의가 판독한 데이터들은 검수 과정을 거치는데, 이 검수에서는 모든 데이터가 형식에 맞게 올라와 있는지를 검수합니다. 검수가 완료된 데이터는 CSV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웹 기반 저작 도구의 통합관리 시스템은 또한 모든 기관들의 진척률을 표기함으로써 어느 기관이 어느 정도의 작업을 하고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데이터 학습 방법과 그 학습하는 과정을 시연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구축한 학습 모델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태아 이상 시점을 탐지하는 모델이고요. 두 번째는 태아 상태를 진단하는 모델입니다. 태아 이상 시점 탐지 모델은 YOLO V5 알고리즘을 사용했고요. 태아 상태 진단 모델은 XGBoost 알고리즘을 사용했습니다. 첫 번째 태아 이상 시점 탐지 모델은 학습 모델을 YOLO V5와 PyTorch를 이용하여 학습 모델을 사용하였고, dataset 전처리는 1번에서 5번과 같은 과정을 통해서 하였습니다. 이것을 학습하기 위해서 PyTorch 설치를 하였는데요. 이렇게 순서대로 이런 방법을 통해서 과정을 통하여 학습 모델을 설치하였습니다. 이렇게 설치된 프로그램을 가지고 해당 폴더의 데이터 경로를 작성한 후에 이 CMD 창에서 py 파일 위치로 다시 이동을 한 후에 명령어를 실행하여 학습을 시켰습니다. 태아 이상 시점 탐지 모델을 하고 있는 화면입니다. YOLO 프로그램을 통해서 태아 이상 시점인지 아닌지를 탐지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이것을 다시 학습을 시키고요. 이 폴더에서 불러온 후에 네, 학습을 시키고 있습니다. 다음은 태아 상태를 진단하는 모델입니다. 머신러닝 모델은 XGBoost를 사용했고요. 역시 dataset 전처리 과정을 통했고 학습 모델을 설치한 후에 태아 상태를 진단하는 모델을 학습시켰습니다. 이렇게 학습된 모델 결과입니다. 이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태아 이상 시점 탐지 모델 평가를 하였습니다. 모델 평가 결과는 이와 같은 형식으로 하였고 모델 예측 결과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실제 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태아 이상 시점 탐지하는 모델이 맞는지 그리고 얼마나 정확도가 있는지를 지금 계속 알고리즘을 돌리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PNG 파일을 불러온 후에 이것이 태아 이상 시점인지 아닌지를 탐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태아 상태를 진단하는 알고리즘에 대한 모델 평가입니다. 모델 평가는 해당 파일에서 평가하는 그 프로그램으로 옮긴 후에 모델 예측 결과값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태아 상태를 진단하는 모델입니다. XGBoost 알고리즘을 사용하였고요. 이 태아 상태가 응급인지 비응급인지를 여러 가지 dataset을 통해서 학습을 시킨 후에 우리가 이것이 기계가 응급인지 비응급인지를 찾아주고 있는 모델입니다. 네, 지금까지 태아 심박동 모니터링 데이터를 이용한 우리가 어떻게 구축을 했고 이것을 통해서 어떠한 알고리즘을 만들었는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이러한 dataset과 알고리즘은 태아 이상을 조기 경고하는 시스템으로 이용될 수 있으며 향후에 태아 상태 파악과 예후를 예측하는 서비스로 충분히 활용되는 기초 데이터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이것이 이런 종류의 의료 현장과 그리고 산업 현장에서 마중물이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